말씀이 있는 교회, 그 말씀 전하는 교회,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 말씀의 빛교회.
오늘은 그 된 일을 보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해골이라고 하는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달리셨죠. 골고다라는 말은 해골이라는 뜻의 아람어 굴굴타라는 단어를 이 헬라어로 발음한 겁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갈보리라고 하죠. 갈보리 언덕 위에. 그게 칼바리아라는 라틴어를 영어로 음역한 게 바로 갈보리입니다. 그리고 골고다, 이거는 헬라어입니다. 그러니까 골고다는 예루살렘 성 다메섹 문 북동쪽으로 230m 지점에 위치한 약 한 20m 높이 정도 되는 작은 언덕이라고 합니다. 예로부터 이곳이 처형 장소였기 때문에 해골이 많아서 그랬는지 아니면 그 지형이 해골처럼 생겨서 그랬는지 그곳을 골고다라고 불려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행악자와 함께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에 이렇게 달리셨죠. 근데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고 조롱하죠. 관리들은, 다른 복음서를 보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관리들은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라고 조롱합니다. 자, 35절 말씀입니다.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그리스도라면 너 자신도 구원해봐라 라고 조롱하는 거죠. 군인들도 예수님을 희롱하면서 신포도주를 주면서 뭐라고 합니까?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라면 너를 구원해봐라 라고, 너 유대인의 왕이지 않느냐 라고 조롱하는 거죠. 자, 37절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달린 두 행악자도 마찬가지죠. 39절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공통점이 뭡니까?
관리들도 그랬고 군인들도 그랬고 예수님과 함께 달렸던 두 행악자 중에 한 사람도 그렇고 공통점이 뭐냐면 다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희롱하는데 공통점이 뭐냐면 너를 구원해 봐라는 거예요. 네가 그리스도고 네가 왕이고 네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면 너 자신을 구원해 봐. 뭐예요? 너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잖아. 너는 그리스도가 아니지 않냐라고 희롱하고 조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와 보라, 증거를 보여달라는, 그러면 믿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기록 안 했지만 마가복음에서는, 마태복음에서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27장 42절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너 구원해봐. 근데 네가 만약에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우리가 믿겠다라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내려올 수 없지 않느냐. 다 희롱하고 조롱하는 겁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구원이 뭡니까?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생각하시는 구원은 뭐예요? 다르죠. 오히려 십자가를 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것, 눈에 보이는 어떤 현상으로 구원을 생각하니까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그러면 믿겠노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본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그 모습을 본 거예요. 제 뒤로도 십자가가 있지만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 위에 못 박혀 있는 걸 본 거예요. 그들이 본 거는 예수님의 그 모습입니다. 근데 때가 제6시쯤, 그러니까 한 오후 3시쯤 되자 해가 빛을 잃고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언제까지 계속되냐면 제9시까지, 그러니까 오후 6시까지, 해질 때까지. 그러니까 원래 오후 3시부터 6시까지는 해가 쨍쨍하게 가장 빛날 때예요. 근데 갑자기 빛을 잃고 어두워진 거예요. 누구 때문에 그랬을까요? 예수님 때문에 그랬겠죠. 그리고 성소 휘장이 찢어져서 한 가운데가 찢어졌다라고 기록하죠. 다른 복음서에 따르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마가복음 15장 38절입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여러분, 휘장을 손으로 찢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천 보자기도 이 싼 것도 손으로 못 찢겠죠. 모르겠습니다. 천하장사가 오면 이 정도 천은 찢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성소 휘장은 직조하는 그 방법에 의하면 사람이 손으로 찢을 수가 없어요. 더군다나 이 성소 휘장은 어디로부터 어디로 찢어졌다고요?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어요.
그 말은 뭡니까? 사람이 찢은 게 아니란 얘기죠. 누군가 어떤 신적 존재가 찢으셨는데 누가 찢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찢으신 거예요. 성소 휘장이 뭐냐면 성소가 있는데 진설병상이나 등잔대나 이런 성소가 있고 그 안에 지성소라는 게 있죠. 지성소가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두고 그 위에 속죄소, 시은좌라고 하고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백성을 만나는 자리, 거기를 지성소라고 하는데 성소와 지성소를 막아놓은 이게 마귀가 뭐냐면 성소 휘장입니다. 그곳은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요. 대제사장만 백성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평상시에는 1년에 한 번 대속죄일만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대속할 수 있는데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요. 대제사장도 아무 때나 들어가면 죽어요. 못 들어가요. 근데 그 성소, 지성소를 막고 있던 성소 휘장을 하나님께서 찢으셨다는 건 무슨 의미예요? 이제는 아무 때나 예수님의 십자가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오라는 거예요. 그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대제사장이 대속하는 피를 가지고만 들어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예수님의 피를 가지고 우리가 언제든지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셨다는 의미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가장 놀라운 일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면 언제든지 누구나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는 그 길을 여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십니다. 자, 오늘 본문 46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오늘은 그와 관련한 말씀이 아니라 다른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자 곁에 섰던 백부장의 고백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아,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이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 사람은 진짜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해요. 우리가 함께 읽은 누가복음에서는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라고 고백하지만 다른 복음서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그런데 우리가 모르고 죽였구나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자, 마가복음 15장 39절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그 된 일을 보고예요. 백부장이 지금 이와 같은 고백을 한 이유가 뭐예요? 그 된 일을 보고예요. 마가복음에 따르면 그렇게 숨지신 것을 보고 이와 같은 고백을 한 겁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러면 백부장이 본 건 뭐였을까요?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진 거였을까요? 골고다 언덕 위에 있는 이 사람들은 성소 휘장을 볼 수가 없겠죠. 찢어졌는지 알지도 못했을 겁니다. 물론 그러니까 당연히 그건 아니겠죠. 또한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지진이 나고 땅이 흔들리고 무덤이 열리고 나중에 부활하신 후에는 죽었던 사람들이 일어나서 많이 보이고 이걸 보았을까요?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그 후의 일일 수도 있고요. 근데 누가복음만 놓고 보면 그건 알 수 없어요. 그 된 일이라고 볼 수 없어요. 누가복음만 놓고 보면, 우리가 읽은 본문만 놓고 보면 뭐예요? 지금 그렇게 숨지신 걸 보고 그 된 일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죽음을 맞이하시는 과정에서 보여주신 모습이에요. 죽음의 순간에 예수님께서 보이신 모습들, 그 된 일들, 그렇게 죽으심을 보고 이와 같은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말씀, 죽어가시면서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말씀, 보이신 말씀이 뭡니까? 자, 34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아무 죄도 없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뭐예요? 저들을 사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저들이 몰라서 그런 거라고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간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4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누구에게 한 말씀이세요? 함께 십자가에 달렸던 한 행악자, 비방하는 자를 오히려 꾸짖었던 다른 행악자를 위해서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신 말씀이죠. 그리고 46절 마지막 말씀이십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죽어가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크게 소리질러 찾은 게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거는 시편 말씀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신 거예요. 보통 죽음 앞에서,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의 반응과는 완전히 달랐던 거죠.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오게도 내가 주와 함께 오게도 죽는 데에도 함께 가겠나이다. 그러기로 나 결심했습니다. 결단했습니다. 라고 해놓고는 예수님께서 끌려가시자 멀찍이 마치 모르는 척 쫓아가죠. 그리고 너 예수님 알지? 나 몰라. 너 예수님과 같은 한패지? 아니야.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심지어는 맹세하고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죠. 이게 위기 상황 앞에서 우리가 보일 수 있는 가장 본능적으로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죽음의 위험 앞에서 난 몰라, 나 아니야 라고 보인 가장 기본적인 반응이에요. 예수님은 전혀 그렇지 않았죠. 백부장은 로마의 군사체계에서 100명까지 수하를 거느릴 수 있는 지휘관이죠. 근데 십자가형을 집행할 때는 보통 로마의 백부장이 지휘관이 되고, 그러니까 팀장이 되고 4명에서 5명이 이 십자가형을 집행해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예수를 언도하죠. 넘겨주죠. 그러고 나면 백부장이 이제 팀장이 돼서 그 십자가형을 집행하는 거예요. 채찍질을 하고 십자가를 지워서 골고다 언덕 올라가고 못을 박고, 그걸 누가 관리하냐면 백부장이에요. 백부장이 로마 군사 4명, 5명을 데리고 그 일을, 형을 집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백부장은 처음부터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서 숨지실 때까지, 그러니까 빌라도가 언도하고 예수님을 넘겨받은 후부터 계속 이 형을 집행해온 관리자였어요. 처음부터 다 보셨겠죠. 채찍에 맞으셨을 때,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실 때, 그리고 못이 박혀서 십자가에 매달려 있을 때, 마지막 숨지실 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사람이 바로 이 백부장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가 본 예수님의 모습은 여타 사람들과는 달랐어요. 보통 아무리 의연하고 용기 있는 사람도 죽음 앞에서는 본성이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예전에 모래시계 유명한 거 아시죠? 최민수 씨가 열연했던, 이제 사형 집행하러 가기 전에 했던 말이 뭐예요? 나 지금 떨고 있냐? 이게 아무리 깡이 있고 아무리 용감한 사람도 죽음 앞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 살려달라 애원하고 희망이 없다는 걸 깨달으면 온갖 욕설을 퍼붓고 막 저주하고 막 그런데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포기하고 죽음을 맞이한대요. 이게 가장 보편적인 모습이 거의 대부분이 아니라 다 그렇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떠셨어요? 전혀 그런 모습이 없었잖아요. 시종일관 평안하셨죠. 심지어 저주하거나 분노하기는커녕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잖아요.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간구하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 죽음 직전에는 하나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찾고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러고 숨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백부장은 그 된 일을 보고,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모습을 보고 비방하던 자들과는 달랐죠. 백부장은 뭘 본 거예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걸 본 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예수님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아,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겁니다. 또한 또 다른 무리가 있죠. 이 모습을 구경하던 무리들입니다. 그들도 그 된 일을 보고 가슴을 치며 돌아갑니다. 자, 48절입니다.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이때 이 구경하러 모인 사람들은 예수님 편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지지하던, 예수님을 알던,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어쩌다 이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소식을 알고 구경하러 온 사람들일 수 있겠고요. 어쩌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질렀던 그 무리들이었을 수도 있어요. 어찌됐든 이들은 예수님을 따르던 예수님 편에 있던 사람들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49절을 보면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본래 예수님을 알고 따르던 사람들인데 지금 48절에 나온 이 구경하러 모인 무리는 전혀 아닌 거죠. 이들은 구경꾼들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들썩하게 했던 저 예수라는 사람이 십자가에 달리는 모습을 구경하러 온 거예요. 안타까워서 왔을까요? 아마 거의 대부분 좋은 구경거리다, 우리의 뜻을 이루었다 라고 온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뭘 봤어요? 백부장과 똑같습니다. 그 된 일을 보고 가슴을 치고 돌아갑니다. 그들도 그 된 일을 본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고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을 보이셨는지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가슴을 치고 돌아가는 거예요. 뭐가 잘못됐구나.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막 빌라도 앞에서 소리 질렀는데 뭔가가 잘못됐구나. 우리가 뭘 잘못했구나 라고 하면서 가슴을 치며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부류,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을, 그들은 멀리서 이 모든 일을 보았죠. 49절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편에 섰던 이들이죠. 하지만 이들은 어디에 있어요? 멀리 서서 이 일을 보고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처지예요. 예수님 편에 있던 사람들은 가까이 가서 구경도 못해요. 다른 사람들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자기 스스로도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가까이 가서 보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있죠. 공회 의원으로서 선하고 의로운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숨지시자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합니다. 그래서 세마포에 싸서 아무도 장사한 일이 없는 자신의 새 무덤에 예수님을 장사합니다. 그리고 갈릴리에서 함께 온 여자들은 예수님을 어디에 장사 지내는지를 보고 돌아가서 향품과 향유를 준비합니다. 왜? 그날은 준비일이에요. 이제 곧 안식일이 거의 되었기 때문이에요. 해가 지면 이제 안식일이 시작하니까 안식일이 되기 전에 향품과 향유를 준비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안식일이 지난 첫날 이른 새벽같이 일어나서 준비해 두었던 향품과 향유를 들고 예수님이 장사된 무덤으로 달려가죠. 왜? 향유를 바르려고, 향품을 바르려고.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빈 무덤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본래 예수님을 따르던 이들은 믿음이 똑같아요. 한결같아요. 원래 예수님을 지지하던 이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모습을 보고도 여전히 예수님을 지지하고 따르고 믿어요. 근데 달라진 사람들이 있어요. 누가 달라지냐면 예수님을 지지하지 않던 사람들이에요. 백부장은 예수님을 지지하던 사람이었나요? 아니죠. 구경꾼도 예수님을 지지하던 사람이 아니에요. 또 하나 지지하지 않던 사람 누구예요? 예수님을 비방하던 사람들이죠. 이들은 모두 다 예수님을 지지하지 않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둘로 나뉘어요. 한 부류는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여전히 저들이 예수의 시체를 훔쳐가고 뭐 부활했다 그럴까봐 돈 주고 속이고 여전히 믿지 않아요. 근데 이 부류, 오늘 본문에 나온 이 부류는 바뀌었어요. 생각이 바뀌었어요. 고백이 바뀌었어요. 아, 이는 정녕 의인이었구나. 아, 우리가 뭔가 잘못했구나. 가슴을 치며 돌아가는 거예요. 뭔가 자신들이 잘못했다 생각이 바뀌고 자신들의 시선이 바뀌는 거예요. 언제 바뀌었어요? 그 된 일을 보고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박히신, 못 박히신 그 모습을 보느냐, 아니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보느냐. 똑같은 말인 것 같죠. 예수께서 십자가에 아, 저 못 박혔네 라고 보느냐, 아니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보느냐. 예수님이 어떠하시느냐. 의미가 전달이 잘 되나 모르겠네요.
무엇을 보느냐, 어떻게 보느냐예요. 똑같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는데 어떻게 보느냐의 차이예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보느냐, 못 박힌 그 예수님이 어떠하다라고 보느냐, 그 차이예요. 그러니까 동일한 일을 보고서도 어떤 이들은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왜? 보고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감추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그 된 일을 보고 깨달은 것은 하나님께서 열어주셨기 때문이죠. 누군가는 동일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보고도 자신의 욕심에, 자신의 생각에 갇혀서 전혀 보이지도 않고 전혀 들리지도 않아요. 들으려고도 하지 않겠죠. 하지만 누군가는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서 아, 이 일이 어떤 것이구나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나라 모습도 마찬가지, 양쪽으로 극단적으로 양쪽으로 나뉜 현실입니다. 어찌면 어느 쪽은 한쪽은 파란 쪽, 어느 쪽은 빨간 쪽. 누군가 어느 한쪽은 틀림없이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는 거겠죠. 어쩌면 양쪽 다 자신들의 생각에 갇혀서 서로 자신들만 옳다고 그렇게 우겨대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느 한쪽이 잘못됐든 양쪽이 다 잘못됐든 문제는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나만 옳다라고 해서는 답이 없어요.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나는 절대적으로 옳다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그리고 언제나 내가 잘못됐을 수도 있다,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 라고 그 사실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게 쉽지 않겠죠. 그리고 나서 그 된 일을 봐야만 조금이라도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애초에 그러려고 하는 의지들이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 애초에 우리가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내가 조금 더 나는 객관적이라, 나니까 그래 라고 하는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죠. 우리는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불가능합니다. 그 된 일을 보고 돌이킬 수 있는 것도 은혜입니다. 그 된 일을 볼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똑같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일들을 다 똑같이 보지만 그걸 보고 그 된 일을 보고 깨닫고 돌이키고 고백하는 건 은혜예요.
많은 경우 눈이 가리워서 뻔히 보고 똑같은 걸 보고도 깨닫지 못해요. 똑같은 얘기를 들어도 듣지 못해요. 이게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은혜를 깨달았다면 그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나는 믿는다 라고 깨닫고 고백하는 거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 삶에 일어난 수많은 일들을 보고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 일을 보느냐, 그러니까 날 힘들게 하는 일을 보느냐, 내 삶에 일어난 고난과 내게 닥친 시련에 집중하느냐, 아니면 그 너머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느냐, 이게 중요해요. 그런데 그마저도 사실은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늘 저도 이렇게 얘기하고 여러분도 수도 없이 들었잖아요. 내게 닥친 이 고난을 바라볼 게 아니라 이 고난 가운데 섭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봐야 한다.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고난이 닥치면 되나요? 생각할지 몰라도 고난으로 시선이 가요. 그리고 그 고난에 집중해서 어떻게 하면 이걸 벗어날까 우리는 전전긍긍해요. 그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깨닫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걸 깨닫는 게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한 자매가 저희와 알게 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이분은 교회를 다닌 지도 1년 조금 넘었어요. 이제 세례를 받은 지 얼마 전에 받았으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를 안 지가, 교회에 다닌 지가 1년 좀 넘었어요. 근데 너무 처음 만났을 때는 약간 뭐 다른 걸 이상한 것도 보고 막 그런 얘기들도 들었어요. 근데 처음 만났을 때 이혼 절차를 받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도 이혼 소송 중이에요. 너무 오래 걸려요. 힘들어요. 거기다가 코로나 걸렸지, 애들 혼자 양육해야 되지, 발이 부르트도록 하루 종일 일하는데 수입은 얼마 안 되지. 날마다 날마다 힘들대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모를 정도로 힘들대요. 그런데 평안하대요. 잠잘 시간도 없는데 밤늦은 시간 성경을 읽고 싶은 부담감, 어떻게 하면 묵상이라도 할까 하는 부담감. 자신도 모르겠대 왜 평안한지. 예전 같았으면 그런 표현이 막 나올 텐데 그렇지 않고 그냥 평안하대요. 자신이 담대해졌고. 이유는 하나밖에 없답니다. 본인이 함께 말씀 앞에 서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사모했더니 이렇게 됐대요.
여전히 상황은 나아진 게 없어요. 하지만 이분의 마음이, 시선이, 생각이 하나님께 사로잡히니까 이렇게 변화가 됐어요. 말씀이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켜 갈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는 내가 결단해서 나의 믿음을 지켜내고 뭐 이렇게 선택하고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붙들 거야 못합니다. 언제 이게 가능하냐? 말씀 앞에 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의 자리에 설 때 그렇게 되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말씀이 삶을 보는 눈을 열게 해주고요. 말씀이 삶을 해석하는 시야를 갖게 해주심을 믿습니다. 쉽지 않죠. 읽어도 뭔 내용인지도 모르겠고 묵상하자 하는데 읽어도 뭔 내용인지 모르는데 이게 쉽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지켜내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 5분만 지나면 뭘 기도해야 될까? 그런 분들 <laughs> 많죠. 저도 그럴 때도 있습니다. 종종 있습니다. 하다 보면 딴 생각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을 그냥 지키는 겁니다. 나는 말씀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할 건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붙들어서 막 내가 뭔가를 취하거나 얻거나 이게 아니고 나는 그저 그 자리를 지키려고 애를 쓰면 하나님께서 그 된 일을 보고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을 지나면서 더 어렵고 힘들지만 다시 한번 말씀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를 지켜내기로 다짐하고 그 자리를 인내하면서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가는 복된 한 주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